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대장동 재판에 출석했습니다. 자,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탄핵안이 부결되고 이런 혼미한 정국 속에서 이재명이 법정에 나온 겁니다. 지난 6일에는 이재명 대표가 김동현 판사에게 불출석 사유서를 냈고 김동현 판사가 이를 인정해서 아예 재판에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재판정에 나온 이재명 대표에게 기자들의 질문이 집중됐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침묵 속에 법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법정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 지난 6일 전국 법원장 회의를 열고 이 계엄 사태로 전국이 혼미하지만 흔들림 없이 판사들은 자신의 직무에 충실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이 있기가 무섭게 지금 김동현 부장판사가 정치 재판을 하고 있다는 그런 구설에 휘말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김동현 판사가 이재명 대표에게 줄을 서는 것 아닌가 의심을 사기에 충분합니다. 대한민국의 판사가 이렇게 정치 권력에 쉽게 고기를 조아린다면 되겠습니까? 오히려 오늘 눈길을 끈 것은 증인으로 출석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었습니다. 오늘 김동현 판사에게 유동규 증인은 강하게 질책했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는 줄행랑을 쳤습니다. 재판을 제대로 받지도 않고 그냥 조퇴를 해버렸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판사, 사법부까지 이렇게 정치 권력의 눈치를 본다면 지금 판사를 보니까 아, 이거 잘하면 이재명 대통령 되겠다. 빨리 줄 서자. 자, 위증교사 1심 재판에도 무죄를 선고했으니까 나는 점수를 좀 땄겠지. 이번에 더 따자. 이런 것은 설마 아니겠죠. 오늘 김동현 판사에게 실망했다는 비판이 지금 폭발하고 있습니다. 유동규 전 본부장은 뭐라고 했을까요? 이재명 대표 본인도 창피할 겁니다. 본인도 변호사인데 이런 식으로 판사가 조퇴를 시켜줘? 지난번에는 아예 나오지도 않고. 대한민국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김동현 부장판사가 사법부를 정치 세력에 타락한 그런 조직으로 변질시킨다는 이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김동현 부장판사를 융단 폭격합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이 탄핵 정국에서 처음으로 법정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일이 많다. 법안 등을 처리하는 국회 본회의에 참석해야 된다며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재판을 오전만 참석하고 조퇴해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자, 증인으로 출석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오후 재판은 10여 분 만에 종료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측 변호인은 오늘 오전 서울중앙지법 형사 합의 33부 김동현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뇌물 등 혐의 공판에서 국회 본회의 일정이 있어 이재명 대표가 출석하지 못할 것 같다며 기일에 증인신문으로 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등 야당은 오늘 오후 2시 국회 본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 등 내란 혐의 진상규명을 위한 상설 특검법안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자, 이런 식이라면 사람을 죽여도 강도를 짓을 해도 무슨 뇌물을 받아먹어도 이거 아이고 재판 나 못 나갑니다. 오늘 표결 있습니다. 이러면 됩니까? 이게 무슨 말이나 되는 겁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 이거 대통령 될지 모르겠다고 지금 사법부가 딸랑딸랑 하는 겁니까? 뭡니까? 자, 이재명 대표는 지난 6일 열린 재판에도 불출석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비상계엄 사태 직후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표결 등을 이유로 재판에 불출석했습니다. 그런데 6일 날은 이 탄핵안 표결도 없었습니다. 지 마음대로입니다. 부장판사라는 사람이 이걸 방치하고 있습니다. 아우, 지금 충성맹세했습니까? 자, 6일 재판에서도 이재명 대표의 불출석이 특혜라며 증언을 거부했던 유동규 전 본부장, 오늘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되기 전부터 김동현 판사를 들이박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대우받아야 하고 이 재판정에서 이재명 대표도 모든 피고인과 동등하게 대우받아야 한다. 그것이 깨지고 있는 게 안타깝고 정치 재판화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오후 1시 45분쯤부터 재개된 재판에서도 유동규 전 본부장은 이재명 대표가 없으면 증언하고 싶지 않다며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변호인, 이재명 대표가 불출석하는 사정을 두고 정치재판이라고 하는 건 매우 부적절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그럼 이게 정치재판이 아니면 뭐가 정치재판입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김동현 판사는 팔짱만 끼고 있는 겁니까? 검찰은 이재명 대표가 갑작스러운 불출석을 반복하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도 검찰은 증인의 증언을 청취하며 기일 진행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증인의 의사를 존중하고 재판부의 결정에 따르겠지만 재판이 이런 식으로 공전하는 건 상당히 유감이라고 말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는 증인의 증언 의사를 확인해 진행하겠다며 오늘 재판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오늘 법원에 출석하며 현 정국이 장기화되면 재판 출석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질문에 아무런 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내란죄 특별검사 도입을 추진 중인데 어떤 계획인지, 여당은 질서 있는 퇴진을 고심한다는데 가능하다고 보는지 이런 질문에도 침묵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김동현 판사 너무 노골적으로 봐주고 있는 거 아닌가 비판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은 지난 6일 전국 법원장회의를 열고 이 비상계엄 선포 정국에 관련해서 사법부가 추호의 흔들림 없이 국민의 기본권 수호를 위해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대법원장의 말도 정치 판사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가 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